일 다시 일 번이야. 백 점 완성. 요거부터 보자. 뭐라고 돼 있냐? 효린. 자, 효린이는
효린이?
x 플러스 사 곱하기 x 마이너스 이가 있는데요. 자, 문제 정확하게 읽으셔야 돼요. 마이너스 이를 뭐로 봤대요?
A.
마이너스 이를 a로 봤대요. 여기서 이제 애들이, 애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마이너스 이를 a로 봤는데 여기다가 이만 지우고 a로 바꾸는 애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오케이? 이렇게 쓰면 안 돼요. 뭐예요? 마이너스 a가 플러스 이가 된 거야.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플러스 a가 된 거야. 알겠죠? 자, 요 부분 전개해서 뭐가 되냐면 x제곱 삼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b가 됐대요. 자, 봅시다. 여러분 이거 공식 외웠죠? 맞아요?
네.
자, 뭐예요? x제곱 상수끼리 더해서 일 차 항 맞아요?
뭔데?
그러면 첫 번째 사 더하기 a가 뭐야? 삼이죠. 그럼 a는 뭐야?
아,
마이너스
와, 그쪽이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둘이 곱해서 두 번째 사 곱하기 마이너스 일 해서 뭐가 돼요?
와, 육십칠,
상수항 b가 돼야 돼.
육십칠,
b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마이너스 사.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누구야? 유진이죠? 자, 유진이는 뭐라고 되어 있냐? 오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삼이 있는데, 자, 여기에서 오를 c로 잘못 봤대요. 자, 그럼 오를 지우고 이제 씨엑스 이렇게 될 거야. 맞죠, 얘들아? 자, 오를 c로 잘못 봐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됐니? 씨엑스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삼이 됐대요. 맞니? 자, 이렇게 분배 법칙 하면 이 차 항 c라서 우리 확인 안 되죠?
네,
일 차만 볼 거야. 이렇게 하면 삼 씨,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일 됐니?
네,
얘네 둘이 계산해서 마이너스 칠이 돼야 돼요. 그래서 c는 마이너스 이입니다. 여기까지 됐니 얘들아?
네.
음, 잘못 본 것들 체크해서 확인하는 거고, 얘들아 다시 얘기하지만 요, 요 부분을 제일 많이 실수하거든요. 마이너스 이를 a, 어, 마 이를 a로 바꾸는 부분에서 제일 많이 실수하니까 여기 마이너스 a라고 쓰지 않게만 좀 신경 쓰세요.
첫 번째 마이 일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어서 그냥 이 다시 일 번 쭉 한번 볼게요. 이 다시 일 번은 어려운 건 아니라서 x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일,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 와이
아, 그래, 이거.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자, 얘를 전개하래요. 그럼 얘들아, 우리 이거 전개 어떻게 해야 돼?
합차 공식?
네, 맞아요. 아이고, 똑똑해라. 이거 원래는 딱 보면 어, 어떻게 합차하지? 이렇게 느낄 수는 있는데, 자, 진짜 모르겠다 하면 뭐 해야 돼? 분배 법칙 할 거고요. 알았죠? 자, 형태를 조금만 바꿔볼 거야. 자, 요 앞에 있는 거 보여요? 요거? 자, 보면 자, 중괄호로 쓸게요. x 마이너스 요만큼을 마이너스로 묶으면 삼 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다시 x. 자, 요만큼 괄호로 묶어주면 삼 와이 마이너스 일. 자, 됐어요?
에, 저 저거 쓰.
그러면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이런 모양이 돼버리죠. 맞아? A 마이너스 b, a 플러스 b. 됐어? 자, 그래서 전개하면 합차 공식이니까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 뭐예요? 삼 와이 마이너스 일 제곱, 뒤에 거 제곱이 돼요. 됐니?
저 에? 아, X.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가로 열고, 자, 삼 와이 마이너스 일 제곱하면 구 와이 제곱, 앞에 거 제곱, 자, 쓱 이 에이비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일 됐니? 분배 법칙까지 다 마무리하시면 요렇게 해서 전개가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들 삼 다시 일 번이야. 잘 봐. 지금 쌤 하는 거. 오케이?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직사각형이죠? 자, 첫 번째 설명할게. 잘 들어요. 종이접기 했죠?
네.
맞지? 자, 종이접기 한 이유 맞춰봐. 종이접기 왜 했을까?
더 헷갈리게 하려.
No, 정사각형이란 뜻이야. <laughs> 종이접기를 한 이유.
아,
근데 왜 저거 직사각형이지?
아니, 그니까 지금 아니, 얘 종이접기하고 얘도 종이접기 했잖아. 얘를 이렇게 반으로 접은 이유는 얘가 정사각형이란 뜻이야.
아,
얘도
아,
아,
정사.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직사각형이면 종이접기를 하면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단 말이야.
네.
맞네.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종이접기를 한 이유 첫 번째 뭐라고? 어, 얘 정사각형, 얘 정사각형, 얘도 정사각형.
정답.
이 얘기 하려는 거야. 이해됐어? 그러니까 종이접기 한 애들은 다 사각형이 정사각형이야.
네.
그러면 가로의 길이랑 세로의 길이가 뭐 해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이 길이를 하나씩 구하는 거야. 잘 봐. 자, 첫 번째 정사각형 이 와이 맞아요?
네.
가로도 이 와이 맞습니까?
네.
자, 그럼 두 번째 정사각형으로 넘어가면 두 번째 정사각형의 가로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예요. 맞아요? 전체가 삼 엑스 맞죠? 왼쪽 이 와이 뺀 거. 자, 그러면 요 세로의 길이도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죠.
네.
맞니? 그럼 현성아, 자, 선생님 표시할게. 요 길이는 몇일까요?
요 길이.
그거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틀렸다.
자, 이와이에서 삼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를 빼야 되죠.
아, 맞네.
맞니? 전체 길이에서 요만큼을 빼줘야 돼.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정답인데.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와이가 돼요. 여기까지 이해됐죠?
네.
그럼 여기 길이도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와이예요. 맞아요?
마이너스 삼 엑스
맞지? 자, 그럼 한결아, 여기 내가 구해야 되는 사각형의 가로죠? 여기 길이는 어떻게 될까요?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그렇지! 아이고, 잘 본다. 요렇게 돼야 돼요.
근데 쟤도 정사각형 아니에요?
어, 어떤가요?
색칠한 애도 정사각형.
아니요, 색칠에는 종이접기 안 했죠.
네? 근데 정사각 직, 아직 음.
너 혼나버려.
그러네요. 아니, 생긴 게 너무 직각, 아니 정사각형처럼 생긴.
자, 그러면 세로의 길이가 바로 얘죠. 맞죠?
네.
가로의 길이가 얘죠. 맞니? 그럼 넓이는 어떻게 돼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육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가 돼야 된다고요. 이해됐습니까, 얘들아? 이 문제는 정사각형이라고 하는 사실을 이용하고 한 변의 길이를 각각 하나씩 하나씩 뺄셈을 이용해서 구해보는 거야. 알겠죠? 그 뒤에 가로 곱하기 세로를 좀 해주면 되는데, 자, 전개하시면 마이너스 십팔 엑스 제곱 요렇게죠? 자, 이렇게 곱하면 이십사 엑스와이죠?
네.
요렇게 곱하면 플러스 십팔 엑스와이거든요?
네.
이십사 더하기 십팔은 몇이지, 얘들아?
사십이.
그러면 플러스 사십이 엑스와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와이 제곱입니다. 요렇게 해서 우리가 넓이를 구할 수 있어요. 알겠죠?
아, 근데 오늘 시시형이?
시영이 잘렸어. 자, 앞에 보자.
네?
시영이 잘렸어. 말 안 들어서.
아이, 거짓말.
음, 거짓말.
근데 한 명 더 안 온 거 같은 건 기분 탓이에요.
아니야, 시영이 말 안 왔어.
왜 기분 탓, 왜 비어있는 거지?
여기 원래 루시 있었는데 다른 반 갔잖아요.
아니, 루시는 예전에
여기 원래 다에 있었는데 다른 반 갔잖아요.
아니, 그
쌤, 근데 진짜 잘렸어요?
시영이?
안 잘렸어.
어, 잘라버렸어.
그럴 리가 없어.
삼 학년 십 반이라길래 잘라버렸어. 아유, 무슨 또래 상담한대요. 또래 상담.
아,
자, 앞에 봅시다. 얘는. 자, 사 다시 일 번이에요, 얘들아.
이거 별거.
곱셈 공식이라는 걸 이용해서 우리가 뭘 하는 거냐면 수 계산하는 거죠. 자, 근데 여기 여러분들 보니까 쌤이 여러분들한테 보라고 했던 수들, 자, 첫 번째 반복되는 수가 있는지 봐라.
네.
맞지? 자, 뭐 특별히 똑같은 수가 계속 반복되진 않아요. 두 번째, 지수가 붙어있는 수를 봐라.
하.
맞죠? 봤더니 여기 사 제곱이 붙어있네.
네.
그죠? 그럼 요 밑 십을 좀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자. 이쪽에도 이제 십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우리는 십이라고 하는 수를요, x라고 바꿀 거예요.
아, 또.
자, 그럼 봐봐 얘들아. 그럼 백은 x를 제곱한 거죠.
네.
맞죠? 자, 한번 봅시다. 구십팔은요 여러분들 x제곱 백에서 이를 뺀 거예요. 맞아요? 그 다음에 백이는 x제곱 백에서 이를 더한 거예요. 맞습니까?
네, 잠시만요. 그러니까 십이 엑스 백이 엑스제곱?
그러니까 수인아 봐봐. 다 설명하고 쓰는 게 좋다고 했죠?
저 다 설명 아닌가?
아, 설명 다 안 해. 이러다가 내가 끝까지 설명하면 선생님 잠깐만요. 저기서요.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왜 그래요, 저.
자, 봐봐. 그러면 십의 네 제곱이니까 x 네 제곱 더하기 사. 요거 정리하는 거예요. 좌변. 맞아요?
쌤 이거
자, 응? 아니요. 앞에서부터 이렇게 둘이 곱하면 뭐예요? 합차 공식.
어? X 네, 네 제곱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뒤에 하나 더 곱해져 있네요. 맞죠? 그럼 또 합차 공식이니까 x 몇 제곱?
팔 제곱 십육.
마이너스. 자, x가 뭐라고?
십. 십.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랑 얘랑 이제 비교하면 되죠. 따라서 a는 팔, b는 뭐예요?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가자고요.
어, 근데 답이 없는데.
괜찮아요, 얘들아? 어, 아, b가 마이너스 십육이 아니라 그냥 십육이죠.
이거.
미안.
아, 네. 어.
어.
어, A.
자, 이렇게 해서 둘이 더하면 몇이야?
이십사.
이십사, 삼십사가 누구야?
아니, 아니, 아무도 안 그런 거야. 몇 장면에 전학 가네.
보세요. 오 다시 일 번 앞에 보자 얘들아. 오 다시 일 번. 자, 오 다시 일 번 별표. 자, 일단 여기 에프엑스 십이 나왔죠?
네.
자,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하고 삼 대입하고 해서 몇 가지? 십까지 대입해서 다 뭐해라?
십까지.
더해라.
뭐예요?
자, 그럼 이녀가 여기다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해서 다 더할 거야? 그런 미친 짓은 하는 게 아닙니다.
나
알겠죠? 자, 선생님 한 얘기 잘 들으세요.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는 건 두 가지. 오케이? 두 가지를 기억하세요. 첫 번째.
유리와
오, good. 대입하기 전에 유리화를 통해서 에프엑스를 한번 정리해 줄 거예요. 오케이? 자, 분모 분자에다가요 합차 공식 이용해야 되니까 루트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를 곱할 거예요.
마이너스
맞죠? 자, 요렇게 하면 은서야 분모는 뭐가 돼요?
어, X 마이너스 일?
어?
아니, X.
합차 공식 아직도 잘 몰라 은서야 혹시?
아니, 아니, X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X.
어? 은서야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제곱하면 뭔데?
X 플러스 일.
응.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하면 뭐야?
X.
응. 그럼 몇이야?
일.
어.
어, 나 왜 마이너스 일 나왔지?
근데 x제곱은 어디서 나온 거야, 얘들아?
모르겠어요.
아니야. <laughs> 자, 그래서 분모가 일이야, 얘들아. 그래서 분모는 안 쓸 거야, 알았지? 분모 일이고요. 그럼 뭐만 남아?
위에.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루트 x. 요렇게만 남는다고요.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자, 기억하세요.
에,
첫 번째 유리화. 그럼 여기다 대입할 거야. 자, 근데 여기서 기억하세요. 자, 대입해서 쭉 쓰면 규칙을 여러분들이 찾아야 되는데 이 규칙이 안, 잘 안 찾아져요. 솔직하게 안 찾아지는 경우들이 있어. 무조건 다 항상 규칙이 아름답게 찾아지진 않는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두 번째 세로 뭐예요?
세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대입한 걸요. 세로로 써요. 자, 하는 거 잘 봐요. 에프 일, x에다 여기다 일 대입하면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일이죠.
네.
더하기 이 대입하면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이, 삼 대입하면 루트 사 마이너스 루트 삼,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사 쭉쭉쭉 해서 루트 십 대입하면 십일 마이너스 루트 십입니다. 맞습니까?
에.
이렇게 쭉 세로로 세워서 얘네들을 다 더하는 거야, 얘들아.
약, 어, 사라지겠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다 지워져요. 그럼 뭐만 남아요?
마이너스 일, 마, 에?
여기도 남지.
마이너스. 근데 쟤 루트 벗겨졌는데.
네, 그래서 답이 어떻게 돼요? 루트 십일 마이너스 일 요렇게만 남아요. 요렇게 세로로 쓰면요, 지워지는 규칙이 더 일정하게 잘 보인다고 얘들아. 내 말 이해됐어요?
우와. 네.
가로로 쭉 쓰면 지워지는 게 조금 막 건너뛰고 왔다 갔다 하고 잘 안 보일 수가 있다고.
네.
항상 잘 보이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세로로 써버릇하면 훨씬 더 낫다고요. 이해됐어요, 얘들아?
네.
이 유형 딱 기억하세요. 알았지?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오 다시 이 번은 풀지 마요.
어, 얘는 왜 분수처럼 생겼다?
풀지 마요. 이거는 선생님이 아마 다음 시간에 이거 여러분들 복습할 겸 해서 한 번 더 설명할 거야.
아, 뭐해? 아,
그러니까 이 오 다시 일 번을 또 응용한 게 오 다시 이 번이거든요. 아, 왜 X표? 그건 아니고 어, 선생님이 다시 한번 설명하려고 그래. 다음 시간에.
어, X 빼는 거 아니었어요?
어?
X 빼는 거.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one more time.
오케이!
자, 앞에 보자. 자, 일단 자, 선생님 여기서부터 이 문제에서 설명할 게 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절대 까먹으면 안 되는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알겠니, 얘들아? 자, 우리 쌤이 지난 시간에 시험지 있죠? 주간 테스트 시험지 풀어주면서도 한번 얘기했었는데 일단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얘를 전개할 거거든, 좌변을. 자, 이 좌변을 전개하면요, x, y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y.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는 십일이고요. 자, 얘가 몇이에요? 팔이죠. 맞죠? 자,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y가 십이. 따라서 x 마이너스 y는 사예요. 자, 됐죠?
어? 잠깐만. 네, 저거 써도 돼요, 지금?
잠깐 기다려봐요. 설명 다 끝나고.
아.
자, 이 상태에서 잘 봐. 요거.
네.
그 다음에 얘. 얘네 둘 가지고요. 우리가 뭘 찾으라고 했냐면 x 플러스 y를 구해주세요 라고 했죠.
에.
얘네 둘 가지고는요, 우리가 얘를 못 구해요. 그래서 뭘 구해야 돼요?
왜요?
제곱을 구해야 돼요. 곱셈 공식을 써야 된다고요. X 플러스 y를 구하는 게 아니고요. 제곱을 구해야 돼요. x 마이너스 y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와이예요. 맞죠?
네.
자, 그러면 x 플러스 y의 제곱은, 자, 사의 제곱이니까 뭐야?
십육,
십육 더하기 사 엑스니까 사, 팔에 삼십이.
삼십이,
자, 계산하면 뭐야?
사십팔.
요렇게 되죠. 여기까지 이해됐니?
네.
자, 여기서 이 문제의 핵심이 나온다, 얘들아. X 플러스 y의 제곱이 사십팔이래요. 그럼 x 플러스 y는 몇이에요?
루트 사십팔?
그렇지. 그러니까 땡. 수인이 이렇게 하면 한 문제 틀리는 거죠.
사 루트 삼?
그렇게 하지만 안, 안 되죠. 우리 봐봐. 너희들이 계속 자꾸 자꾸 놓치는 게 뭐냐면 어떤 수 a를 제곱하면 사래요. 그럼 a는 뭐야?
이.
이.
웃기고 있네.
플러스 마이너스.
뿔마 이죠. 왜 플러스 마이너스를 자꾸 빼먹는 거지?
그거나 그거나.
그거나 그거나 하면 안 되지. 이건 두 개고 얘는 하나인데?
그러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예.
니들이 이래서 자꾸 틀리는 거야. 정확하게 풀어야 된다고. 제곱근이라는 거 우리 배웠잖아. 그러면 얘가 뭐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사 루트 삼이란 말이야. 루트 사십팔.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그 다음에 뭘 봐야 되냐면 문제 맨 마지막에 이렇게 써 있을 거야. 뭐라고 써 있죠?
다 커요.
그렇지. x가 양수, y도 양수야. 그러면 x 더하기 y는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 그러니까 사 루트 삼 하나만 돼요 라고.
어? 그럼 저 맞긴 맞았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수인아, 만약에 얘가 안 써있지?
네.
그러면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는 거잖아.
네.
그럼 답을 어떻게 써야 될까?
마플.
그렇지. 둘 다 써야 돼.
풀마.
아니, 그러니까 풀마든 마플든 둘 다 써야 된다고. 부호가 안 나와 있으면 답을 두 개 써야 돼. 부호가 나와 있는 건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하기 위해서 나와 있는 거야, 얘들아. 알았죠? 분명히 얘기했다. 제곱근.
예.
네.
앞에 보자. 선생님 다른 거 안 하고 일 번 하나만 할 거야. 앞에 보자.
샤우트.
이거 설명, 이거 설명만 하려고 그래. 앞에 보자 얘들아. 니들 인수분해 웬만한 건 다 해. 웬만한 건 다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차 방정식을 배웠기 때문에 니들 합차 공식 인수분해 할 줄 알죠?
인수가. 네?
합차 공식
합차 공식이요?
예.
인수분해. 그 다음에 공통으로 묶을 줄 알죠?
예.
그죠? 그 다음에 크로스 인수분해 할 줄 알죠?
네.
일단은 그래서 이 세 가지를 할 줄 알면 기본적으로 인수분해 할 줄 알아. 근데 이상하게 인수분해를 좀 하는 애들이 자꾸 틀리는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인수 찾는 거.
인수 골라라.
인수 찾는 건 너무 어려운데.
인수가 아직도 뭔지 헷갈려하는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서 얘기를 좀 하는데, 자, 여러분들 인수라고 하는 걸 언제 처음 배우냐면 중학교 일 학년 때 소인수라는 걸로 시작을 해. 맞아요?
네.
소인수가 뭐냐면 소수인 인수라고 배웠죠. 그죠? 근데 중학교 일 학년 때는요, 우리가 배우는 게 너무 적어서 인수를 뭐라고 배우냐면 약수 같은 거야. 약수라고 생각해. 이렇게 배우잖아.
네.
약수가 뭔데?
아, 네. 그 이거 그
아우, 그래요. 네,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예요. 맞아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그럼 인수는 좀 더 자세하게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그리고 문자, 그리고 뭐예요?
야. 네.
식. 얘네들 다 통틀어서 인수라고 한단 말이에요. 맞죠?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문자, 식을 다 통틀어. 자, 그러면 자, 인수를 찾아라 라고 했을 때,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일 번 문제 맞죠? 일 번 문제에 뭐라고 써있냐면 x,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이야. 자, 여기서 인수를 찾아라 라고 하면 얘들아 인수는 총 몇 개나 있을까요?
세 개.
이 식에서 인수는 몇 개일까요?
셀 수 없다?
어?
어! 다섯 개.
어?
네 개,
어?
세 개.
그래요.
여섯 개.
그러니까 니들은 지금 인수를 다 모르는 거란 말이야. 인수는 여덟 개거든요. 자, 지금부터 잘 봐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
쌤 하는 거 잘 봐. 숫자랑 비교해서 보시면 돼요. 자, 여러분 삼십이라는 숫자 있죠? 잘 봐. 삼십 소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거든요. 자, 이는 삼십의 약수 맞아요?
네.
삼도 삼십의 약수 맞아요?
네.
오도 삼십의 약수 맞아요?
맞아요.
네, 인수라고 하는 건 우리가 기본적으로 인수분해를 했을 때, 자, 곱으로 연결된 하나하나 덩어리를 인수라고 그래요. 그럼 인수가 지금 이렇게 몇 개야? 세 개죠. 근데 잘 생각해봐. 이 곱하기 삼, 육이죠.
네.
약수 맞아요?
아니요? 아니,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아니, 저 최소 공약수.
삼 곱하기 오 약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 곱하기 오 약수 맞아요?
네.
아, 얘네들을 두 개씩 곱해도 다 인수가 되네?
사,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됐어요? 그럼 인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일단. 됐지? 자, 그 다음에 얘도 약수죠.
네.
삼십의 약수 삼십 맞죠? 그러니까 세 개를 다 곱한 것도 뭐야? 인수네요. 맞아요?
네.
맞지? 그러면 약수에서 빠진 게 뭐 있어요?
하나. 일.
네.
예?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
왜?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수. 일. 얘 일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잖아.
오. 네.
그래서 인수는 총 몇 개야? 여덟 개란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인수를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얘들아 잘 들어. 인수분해했을 때 곱해진 하나하나를 다 인수라고 그래요. 우린 이걸 그냥 가장 기본적인 인수라고 하자고. 기본 인수야. 오케이? 기본 인수가 몇 개야?
세 개.
세 개. 그리고 나서 얘네들을 두 개 이상씩, 두 개 이상씩 곱해도 뭐가 돼?
인수.
인수가 돼. 내 말 이해됐니? 각각 요 세 개를 두 개 이상씩 곱하는 거야. 내 말 이해됐니? 이렇게 곱해도 인수, 이렇게 곱해도 인수, 이렇게 곱해도 인수. 다 곱해도 인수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뭐가 있다고?
일.
일. 일도 인수라고요. 내 말 이해됐니 얘들아?
네.
그래서 인수를 찾아라 할 때 정확하게 알고 찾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문제의 답은 뭐야? 딱 보자마자 알겠지 뭐야?
이 번.
그렇지. 엑스제곱은 인수가 아니라고요.
너무 어려운데, 진짜.
그러니까 인수라고 하는 의미조차 여러분들이 잘 모르면서 일단 인수분해하는 방법만 기억하고 있단 말이야. 근데 인수 고르라고 하면요, 어떻게 보면 맞는 애들도 있고 틀린 애들도 되게 많단 말이야 얘들아.
네.
알겠죠? 인수가 뭔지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이제 인수분해 연습을 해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괜찮아? 어, 일단 수업은 여기까지만 얘기를 좀 하려고 했어요.
토끼 네모난 사자 네모 네모한 판다 네모난 자라 네모 네모 다 꿈이겠죠 뭐.
마인크래프트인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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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인크래프트인데.